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오늘의 페이지는 이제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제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처음 오신 분들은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쓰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가 자꾸 말이 끊기고 <laughs> 또 쓰면서 하다 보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까먹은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일단 꼭지만 좀 먼저 적어놨습니다. 우리가 이제 투자나 매매를 할 때 이제 확신이 생겼을 때 베팅을 하라고 말을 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해볼까 하는데요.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가 하나 있어요. 빅쇼트라는 영화인데 2016년도에 나온 영화인데 저는 이 영화를 본 지 또 그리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이 영화를 좀 더 일찍 봤다라면 제 인생이 좀 달라졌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게 하는 <laughs> 영화기도 해요. 이 영화는 이제 검은 화면에서 시작을 하면서 이제 마크 트웨인의 한마디로 시작이 되는데 이 말이 제게는 지금도 엄청난 좀 울림을 주는 말이기도 해요. 곤경에 빠지는 것은 뭔가를 내가 몰라서가 아니고 뭔가를 확실히 안다는 착각 때문이다. 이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이제 모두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이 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에서 이제 큰 돈을 벌어들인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주인공 중에 한 명인 이제 크리스찬 베일은 이제 부동산 거품과 부실 대출로 인한 시장의 폭락을 예상하고 2008년도 폭락이 일어나기 1년여 전에 이제 하락에 대한 베팅을 하고 1년 후부터 이제 폭락해 엄청난 수익을 얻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시장의 폭락을 예견했고 또 베팅을 했으며 이제 수익을 얻었습니다. 물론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이니까 대단하다고밖에 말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하지만 이 사람은 이제 폭락이 있기 전에 1년 전부터 하락에 대한 베팅을 했고, 또 2007년도에는 우리나라 시장 차트를 봐도 아시겠지만 국내 증권 시장이 생긴 이래로 가장 강한 상승 각이었을 정도로 굉장한 상승을 보여줬던 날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1년 동안 엄청난 손실과 이자를 내야 되는 상황을 버티고 난 이후에 수익이었어요. 처음 이 영화를 볼 때는 아, 저렇게 자기 생각에 확신을 가지고 몰빵을 했는데 자기를 믿고 아, 저리 존버를 해서 수익을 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같은 이제 투자자 입장으로서 굉장히 멋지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몇 번 더 영화를 더 보고 또 저 또한 이제 비슷한 상황을 좀 겪어보고 나니까 부동산 불패라고 생각하고 확신했던 사람들, 그리고 크리스찬 베일의 확신에 찬 하락에 대한 몰빵하는 결정, 두 투자자 모두가 이제 확신에 차 있고 누구는 몰락을 하고 누구는 엄청난 수익을 냈지만 마크 트웨인의 말은 두 사람 모두에게 하는 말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사람 다 확신에 리스크를 제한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이죠. 이때 같은 생각을 가진 하락 베팅자 중에서 누구는 상승의 손실로 정리를 했을 것이고 또 누구는 부동산 불패를 믿었지만 이상하다는 것을 알고 좀 빠져나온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저는 오히려 이제 그런 사람들이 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바른 투자자의 습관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다 보면 이제 기회라고 생각되는 일이 가끔 생겨요. 그 기회라는 것에 이제 확신이 든다면 이제 몰빵을 쳐서 이제 엄청난 어떤 수익을 얻어내고자 할 겁니다. 이제 여태 이제 투자라는 것을 하면서 이제 기회라고 생각하는 때가 저도 몇 번 있었습니다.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굉장히 좀 일찍 접하기는 했지만 전혀, 전혀 이제 기회라는 것을 몰랐고, 영화의 소재이기도 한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이제 저점에서의 상승 전환하는 시점, 이때는 확신에 갖고 있었지만 그 폭이나 깜냥이 좀 적었다 할까요? 그래서 사실 생각보다 많이 수익을 내지는 못한 케이스가 되겠고, 예전에 이제 2010년도 때 중반 정도에 제가 SBS, CNBC 케이블 같은 방송에서 이제 전문가 활동을 한 2년 정도 했었거든요. 이제 그때 이제 2차 전지에 확신에 차 있었어요. 친구가 이제 변리사가 있는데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신기술이나 뭐 이런 특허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때 이제 ESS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나 이런 부분도 있었고 공부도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그때 이제 확신에 차서 이제 우리나라 종목들 중에서 찾다 보니 이제 L&F라는 종목을 이제 6,000원, 7,000원대 이제 매수를 분할로 했었습니다. 이제 이거는 정말 장기 투자를 이번에는 하겠다고 해서 열심히 사 모으는데 <laughs> 이제 평단가에서 그때 저가가 제 기억에 5,000원대 초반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의 이제 평단가에서 20% 가까이가 빠지니까 이제 버티지를 못하고 이제 정리를 해버렸어요. 손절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아, 장기 투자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장기 투자를 해도 어느 정도 손실권 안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권 안에서 보유가 가능한 것이지, 생각의 폭이 이상으로 떨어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신들이 불안감으로 변하는 것은 또 금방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지금 L&F 차트를 돌아봐도 그때 가격에서 5만원대까지 올랐다가 만원대까지 다시 빠지고 지금은 또 25만원에 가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대한민국 기업과 테마주들의 흐름들을 생각을 하면서 L&F를 6,000원대 매수해가지고 지금 6, 7년 전부터 갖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떻게 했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들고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쉽지 않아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유가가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 무섭게 빠졌어요. 유가가 담배 한 갑 가격보다 싸지는 엄청난 하락이 나왔죠. 유가의 원가가 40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유가는 내 40대를 위한 일생일대의 기회라는 생각에 <laughs> 사로잡혔던 기억이 있어요. 잡기는 잡아야 되는데, 그럼 이거는 이 상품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까 생각을 많이 했죠.
선물을 할까? 선물을 해도 이제 몇 달 안에는 올라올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시일이 걸릴 수 있는 데다가 당장의 원가인 40%까지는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한 60, 70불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으니 내년 등에 이제 차월물을 살 경우에는 이제 큰 수익을 또 기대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고, 펀드? 펀드를 넣을 바에는 그냥 주식이나 선물을 <laughs> 내가 하는 게 라는 생각을 좀 있었고, ETF를 생각하니까 이제 국내 유가 관련 ETF, ETN은 그때 이미 미쳐 있었어요. 이미 유가에 미쳐 있었어 가지고 괴리율도 엄청나게 나오고 이제 망할 거 뻔히 보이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선택을 한 것이 그때 미국 ETF인 UCO였습니다. 사실 이때까지 미국 상품에 대한 이해는 제가 별로 없는 상황이었는데, USO는 United States Oil이라고 해가지고 한 배짜리 유가 ETF고, UCO는 이제 두 배짜리 유가 ETF예요. 그러니까 고민을 하던 끝에 두 배짜리를 하자, 그래도 안 그러면 1배짜리는 너무 안 나올 수 있다, 수익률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유가 ETF를 이제 분할 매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이제 제 기억에 유가 선물이 완전 최저점을 찍고 나서 한 7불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로 기억이 나요. 아무래도 이제 타이밍을 하다 보니까 올라오는 시점 쌍바닥이나 이런 부분에서 한번 접근하려고 많이 생각을 했었고요. 10불 이하로 떨어질 때부터 이제 보다가 이제 들어간 건데, 그때 기준에 유가 선물 기준으로 제가 평균적으로 6불 정도에서 7불 정도 사이에서 제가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 ETF를. 그것도 순간에 이게 완전 최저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제 기준에 꽤 많이 베팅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확신의 차이 있었고, 절대적으로 지금 자리에서부터도 얼마 손실이 안 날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내 유가는 이제 반등을 시작해서 10불을 돌파했고요. 10불을 돌파를 했고 이제 15불까지도 이제 돌파를 해가는데, 이상하게 이제 UCO는 제가 산 가격에서 유가는 이제 두 배가 넘게 올랐잖아요. 근데 이제 가격이 올라가지 못하고 스물스물 빠지는 게 상황이 이제 되었어요. 되더라고요. 얼마 후 이제 발표가 나온 게 좀 가관이었어요. 진짜 그 발표를 보면서 세상 일 참 마음대로 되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요. ETF는 이제 월물이 이제 마이너스가 날 경우 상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증권사, 이제 운용사에서 상폐가 날 수 있는 위기가 왔잖아요. 진짜 담배값보다 싸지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근월물들의 보유 수량들을 그래서 다 정리를 해버리고 장기월물로 갈아타가지고 갈아탔던 뉴스가 있었어요. 참 어이가 없죠. 그래서 이제 두 배가 올랐지만 근월물, 그러니까 가까운 월물의 가격들을 다 팔아버리고 긴 어떤 장기월물을 가지고 매수를 하다 보니까 수익률이 당연히 안 나오고 움직이지도 않죠. 참 어이가 없었어요. 제 판단이 그때 정말 맞았고 타이밍이 엄청나게 좋은 시기였지만 해당되는 상품의 운용사에서 이제 원래 유가를 추종하는 시스템을 벗어나서 변경을 해버린다는 것이 말이 안 되죠. 근데 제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유가는 20불까지 올라왔는데 UCO는 <laughs> 마이너스 20%가 넘어가는 상황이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투자를 이제 한 상품의 가격이 이제 3배나 올랐는데 마이너스 20%가 넘어가는 상황이 되니까 믿을 수가 없고 또 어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불현듯 이제 심리가 너무 좋지 못하게 되고 앞으로 어찌 될지 모르잖아요. 이제 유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ETF가 어떻게 될지 모르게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서 이제 손실로 이제 정리를 감행하게 됐는데요. 이때가 참 뼈 아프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물론 지금 유가가 110불을 넘는 상황에 그 상황이었더라도 아직까지 들고 있었다면 몇십 배는 올라갔는데, 확신이라는 것, 또 그것이 또 맞았다 하더라도 이제 세상 일에 대한 변수는 어디서 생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이제 확신이라는 것이 차올라 나를 채웠을 때 이제 조심을 해야 한다는 말이고요. 오히려 확신에 찬다는 것이 나를 더 위험하게 만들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확신이라는 거 없이 이제 중기 투자 이상을 하려고 드는 것은 맞지 않아요. 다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확신에 찬 그 순간에 몰빵을 하고 한 주라도 더 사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성을 가지는 투자 비중에 대한 원칙을 지키는 것, 그리고 이제 대박이 날 것 같은 그 순간에 내 투자 비중의 원칙을 지키는 것, 그래야 이제 오래 가져갈 수도 있고요. 더 여유 있는 대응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저는 이제 계좌를 지키는 가디언이 될 것이고 다른 이름의 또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이제 마인드의 이야기가 앞으로의 투자에 여러분들의 좋은 간접 경험으로 되시길 바라면서 이제 오늘의 페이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